미국 이야기입니다. 월요일은 도지 코인의 저주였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및 거의 모든 암호화 화폐의 가치가 하락했습니다. 도지코인은 삼십 퍼센트 하락한 십칠 점 육 센트입니다. 이는 지난 사월 하늘을 뚫고 올랐던 칠십 센트에 비하면 크게 하락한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 삼만 천오백 달러, 이더리움도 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더의 하락은 수천 개의 알트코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부분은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구축되었으며 이더코인의 가중치가 부여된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코인베이스에 따르면 전체 시장이 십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난 오월 중국은 금융회사가 암호화폐 채굴 및 판매를 지원하는 것을 금지하는 오래된 금지령을 재확인했습니다. 이것이 큰 하락을 일으켰지만 암호화폐 애호가들은 금지령은 새로운 것이 아니며 이천십삼 년도에 안치되어 드물게 시행된 것이라고 이해를 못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나 월요일 중국의 움직임은 이 법이 훨씬 더 심각하게 시행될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암호화폐 거래를 단속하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지역 당국이 쓰촨성에서 스물여섯 개의 광산을 폐쇄하라고 명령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중국 중앙은행은 웹사이트에서 성명을 통해 가상통화 거래와 투기 활동은 경제 및 금융 시스템의 정상적인 질서를 방해했습니다. 그들은 자산의 불법적인 국경 간 이전 및 자금 세탁과 같은 불법 활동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통화의 안정성과 통제를 중요시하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의 탈중앙화 특성이 맞지 않기에 정부가 좋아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및 기타 화폐를 꺼려하면서도 중국 자신들의 디지털 화폐 디이윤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비트코인 금지는 단기적으로 보면 부정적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긍정적이다. 현재 비트코인을 이끄는 원인은 오월에 시작된 중국의 채굴 및 거래에 대한 단속입니다. 이로 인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중국 자본과 채굴이 강제로 빠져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는 중국의 비극이 되고 장기적으로 나머지 국가의 이익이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에 중국이 구글을 금지했다고. 비트코인 애호가들은 이천십 년에 중국이 구글을 금지한 후에도 계속해서 성장한 것을 암호화폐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암호화폐가 가진 위험성 때문에 중국이 암호화폐를 소홀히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멀리 보면 다른 나라들에게 긍정적일 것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홀드할 수 있으면 너도 홀드할 수 있어. 도지코인 보유자는 더 심합니다. 밈코인은 일 센트도 안 되는 가치로 오래 들어왔지만 일론 머스크와 게임스톱 사태와 비슷한 알 수 없는 인터넷의 움직임이 이를 십 센트까지 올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십 센트까지 올랐습니다만 그 다음 달에는 완전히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티비쇼에서 일론 머스크의 발언으로 밈코인은 칠십삼 센트까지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티비쇼에서 도지코인은 사기라고 말한 후 가치는 완전히 하락했고 지난달 내내 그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음,